여러분, 올해 들어와서 각 교회마다 설교 본문으로 가장 많이 사용한 성경이 아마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91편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그 전염병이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고요, 재앙이라는 단어가 세 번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막아주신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약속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계속되는 코로나 팬데믹 이 불안과 혼란 가운데서 우리가 이렇게 감사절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우리 전반기에 올해 2월 달부터 갑작스럽게 이 코로나 재앙이 우리나라를 덮치는 바람에 여러 가지 어려운 시간들을 지금까지 우리가 보내왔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자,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무엇보다도 우리나라가 지혜롭게 잘 대처해서 참 이만큼이라도 극복할 수 있도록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무엇보다도 우리 부산중앙교회 우리 교우들과 또 가족들을 이 전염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교우들 모두가 참 각자의 위치에서 방역 수칙도 성실하게 지키고 또 교회 지침도 잘 따라준 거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교회 나오고 싶지만 아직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저질환자들, 몸이 약한 분들, 또 우리 고령자들, 또 우리 주일학교 딴 부서는 다 열었는데 영아부만 우리가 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영아부 자녀를 둔 가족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더욱 넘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함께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격려의 말씀을 좀 듣고 싶어요. 그리고 믿음과 담대함을 좀 갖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이거보다 더 필요한 것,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 예배 가운데 그런 은혜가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시편 91편만큼 우리 신앙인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성경이 드물 것입니다. 17세기에 프랑스의 신학자인 시몬 드 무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 시편 91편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만약에 어떤 언어로든지 이 시의 모든 아름다움과 우아함, 그 단어나 문장까지 완전하게 번역해서 표현할 수 있다면 이 히브리 시와 비길 수 있는 시는 어디에도 없다는 것을 독자는 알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참 이 시편이 아주 시적으로도 굉장히 탁월한 시라고 하는 것을 칭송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우리에게 다가오는 말이 있어요. 4세기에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 주교였던 분이고 또 니케아 삼위일체론의 주역이었던 아다나시우스라는 분이 있는데, 자, 이분이 마르셀리누스에게 보낸 글입니다. 거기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당신이 자신과 또 다른 사람들을 경건하게 만들기 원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확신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담대할 수 있는지를 알고 싶다면 시편 91편을 낭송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시오 그랬어요. 이 시가 경건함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담대함을 만드는 영적 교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1812년에요, 프랑스의 나폴레옹이 러시아를 침공했습니다. 그랬을 때 그 나폴레옹 군대를 막기 위해서 러시아의 황제였던 알렉산더 1세가 출정을 하는데 그에게 톨스토이가 이 시를 적어가지고 보내줬습니다. 아마 불안과 두려움에 떨면서 전쟁터로 나가는 황제에게 뭔가 믿음과 담대함을 주기 위해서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알렉산더 1세는 이 시를 통해서, 이 시편을 통해서 많은 깨달음과 도움을 얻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전쟁터로 나가는 것은 아니지만요, 우리 모두는 그야말로 온갖 위험한 것들이 숨겨져 있는 이 광야 같은 세상, 모든 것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불안과 두려움을 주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나그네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믿음과 담대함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얼마나 소중한 무기입니까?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그의 언약에 대한 믿음과 담대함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편이 어떻게 이처럼 믿음과 용기를 줄 수 있는가? 다른 무엇보다도요, 이 속에 아주 강한 확신이 담겨져 있어요. 이 시를 읽다 보면 우리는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의 저자는요, 그야말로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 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 속에 조금의 의구심이나 또는 회의도 없습니다. 우린 시를 읽는 동안 그러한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걸 한번 상상해 봐요. 2010년에 칠레에서 광산 매몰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33명이나 되는 광부가 지하 700m 갱도에 갇히게 됐습니다.
자, 그 지하에 갇힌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겠어요? 우리가 한번 상상해봐요. 그야말로 절망, 원망, 자포자기, 불안, 두려움, 공포, 뭐 그런 것들이 그들의 마음을 휘감고 있지 않았겠어요? 자, 그런데 그때 누군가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말한다고 합시다. 아니야, 우리는 분명히 구출될 거야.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 처음에 사람들이 비웃겠죠. 자, 그런데 전혀 비관적인 상황 속에서 아무런 의심 없이 이런 소망을 끊임없이 말한다면 사람들은 점차로 그 확신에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거기 있는 33명이요, 그야말로 자포자기 상태에 빠져가지고 막 용변도 아무데나 보고, 자, 물건도 아무데나 내던지고, 그리고 서로 막 싸우고 치고받고 막 이런 아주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었는데, 그중에 한 믿음의 사람이 아주 강한 믿음의 도전을 주면서 그들이 다시 기도하기 시작했다 그래요. 자, 기도하면서 그들 속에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신다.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면은 우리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믿음이 생겨서 그들이 정신을 차리고 인내를 가지고 잘 참고 견디다가 결국 33명 모두가 다 구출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또 경험하는 것처럼요, 부정적인 말은 금방 전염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에요. 확신에 찬 말, 그리고 믿음에서 나오는 소망의 말도 잘 전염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그런 확신을 좀 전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에는요, 그런 강력한 확신이 담겨져 있어요. 자, 2절에 이 말씀 보세요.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그러잖아요. 하나님, 내가 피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곳이다. 누구도 무엇도 공격할 수 없는 난공불락과 같은 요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른 무엇이 아닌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직 그만 신뢰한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시인은요, 3절부터 8절까지 아주 구체적인 예를 열거합니다. 여기에 아주 위험하고 두려운 상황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열거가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을 말합니다. 이게 3절에 보면은요, 사냥꾼이 몰래 설치한 올무, 거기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말합니다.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은요, 내가 모르는 가운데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원수의 은밀한 계략이 있을 수 있잖아요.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 알고 계세요. 하나님 거기서 우리를 건져주신다 이거죠. 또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죽음의 전염병이 내게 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실 것입니다. 자, 5절에 보면은 밤과 낮으로 찾아오는 위험을 열거합니다. 어두운 밤에 찾아오는 두려운 공포 있잖아요. 우리가 깜깜한 어두운 밤에 뭔가 두려움이 있잖아요. 자, 범죄자들도 항상 보이지 않는 어두운 밤에 남을 해코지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밝은 대낮인데 저 멀리서 나를 향해서 쏜 화살에 내가 맞아서 부상을 당할 수도 있어요. 또 흑암을 틈타서 퍼져나가는 전염병이 있고, 그런가 하면 백주 대낮에 갑자기 나를 덮쳐오는 재앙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내가 전혀 알지 못하는 곳에서, 대비하지 못하는 곳에서 나에게 갑자기 찾아오는 재앙들입니다. 자, 그런 재앙들로 인해서 내 옆에 1,000명이 쓰러져가고 내 오른편에서는 10,000명이 쓰러져가 수많은 사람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모습을 내가 본다 이거죠. 얼마나 위험한 재앙인지 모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을 뒤흔들고 있는 코로나를 보면서 특별히 여기에 열거된 것 중에서요, 전염병에 주목하게 돼요. 전염병. 전염병을 여기 어떻게 표현했냐면 흑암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은밀하게 퍼져나가는 재앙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성경에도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나오잖아요. 그 고대 바벨론의 전설에는요, 네르갈이라고 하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은 무슨 신이냐면 페스트, 다시 말하면 역병의 신이에요. 근데 그 신은 주로 밤에 와가지고 사람들이 다 문을 꼭꼭 잠갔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을 통과해가지고 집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흑병에 감염시키고 그리고 그들을 죽게 하는 그런 신이에요. 여러분, 이런 전설은 고대 사회부터 전염병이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 인류에게 무서운 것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지 않습니까? 자, 우리 옛날부터 얼마나 많은 전쟁이 있었습니까? 근데 차라리 전쟁에서의 적의 공격은요, 내가 아주 좋은 갑옷을 입고 좋은 방패를 갖고 또 견고한 요새를 가지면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전염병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21세기의 첨단 과학 무기가 코로나를 막지를 못해요. 자, 국경을 폐쇄하고 거기에 무장한 군인들을 세워도 어둠 가운데 퍼져가는 코로나를 막지 못합니다. 여러분, 과학과 의학이 과거에 비해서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대 사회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전염병을 두려워합니다.
지금 우리 모두가 다 이 코로나에 예민해 있잖아요. 우리가 매일 출퇴근하기 위해서는 대중교통을 사용해야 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꼭 가야 하는 그런 모임들이 있잖아요. 꼭 만나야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자, 그거 만나고 또는 그런 대중교통 이용하고 난 다음에 항상 마음속에 항상 찝찝한 게 있죠. 아, 혹시 내가 탄 그 전철에 코로나 감염자가 타고 있지 않았을까? 내가 오늘 간 모임에 혹시 코로나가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다고요. 자, 애들을 학교라든지 또는 학원에 보내고 나서는 혹시라도 거기서 감염되어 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 그런 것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경계하고 또 경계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방역수칙을 지키려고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자, 이런 두려운 현실 있잖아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찾아올 수 있는 수많은 위험이 있는데, 근데 여러분, 이 시의 시인은 그걸 전혀 두려워하지 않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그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자기를 잘 방어해서가 아니에요. 여기 4절 상반절이 그 이유를 말해줍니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여러분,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의 열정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거죠. 하나님의 열정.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든지 병 걸리지 않도록 우리 엄마가 얼마나 자녀들 신경 쓰고 보호합니까? 하나님 마치 그렇다 이거죠. 마치 어미새가 말이에요. 자기 날개를 쫙 펴가지고 새끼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 새끼들을 깃으로 덮고 그리고 날개로 보호해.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그의 택하신 자들, 그들을 품으신다 이거죠. 보호하신다 이거죠. 화가 미치지 못하도록, 재앙이 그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약속합니다. 여러분, 그 약속은요, 허언이 아닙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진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것을 약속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거짓이 없는, 거짓말 할 줄 모르는 진실하신 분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4절 하반절에 말합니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그 하나님의 진실함이 우리를 보호하는 보호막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열정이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11절과 12절에 이렇게 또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여러분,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당신의 수종드는 천사들까지도 동원했어요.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일을 지키게 하십니다. 그 천사가 보이지 않죠. 그렇지만 그 천사 우리를 지킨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보호하고 있어요. 여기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듭니다. 우리가 돌밭으로 간다든지 또는 낙상을 했을 때 그 뾰족한 돌에 부딪혀 다치지 않도록 천사가 우리를 탁 붙든다는, 그의 손으로 붙든다 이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눈으로 우리가 보지 못했을 뿐이지 어쩌면은 우리가 크게 다칠 순간에 천사가 우리를 탁 붙들어서 그냥 경미한 찰과상을 입었을지 몰라요. 우리가 그때 정말 큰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죽었을지도 모르고 큰 부상을 당했을지 모르는데 천사가 붙들어서 우리가 그저 가벼운 상처 정도만 입은 그런 사고로 끝났을지도 모른다. 아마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말이죠, 우리들의 편이 돼가지고 우리를 도우시니까 여기 13절에 여기에 1절부터 13절까지는 여기 저자가 지금 고백하는 말인데 그 마지막 저자 고백하는 말에서 사자와 독사를 발로 밟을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히고 두렵게 했던 것들을 이기고 반드시 승리하게 해주실 것을 확신하는 믿음의 선포입니다. 여러분, 이 자신감 넘치는 확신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게 헛된 자기 신념입니까? 아니면 위험한 망상입니까? 아닙니다. 이건 자기 신념도 아니고 망상도 아니고 신실하신 주님의 말씀, 그분의 언약에 근거한 믿음이에요. 믿음. 그것을 하나님 보증해 주시는 거예요. 이제 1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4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여기에 하나님이 여기에 있는 시인을 뭐라고 말하냐면 나를 사랑한 자고 내 이름을 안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나를 사랑한 자라는 말에 주목해봐요. 우리 이 말씀에서 이 시인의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 신뢰가 어디서 나오는가를 알 수 있어요. 그의 어떤 지식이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나 또는 누구의 설득받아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를 믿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면은 믿게 됩니다. 사랑하면은 그가 한 말을 의심하지 않아요. 여러분, 부부도 그렇잖아요. 서로 정말 사랑하는 부부를 보면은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저런 말을 어떻게 믿지 하는데도 믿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의심이라는 것은 믿음의 결여가 아니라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사랑의 결여입니다. 사랑이 없어지면 의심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면은 그가 한 말을 다 믿게 돼요. 의심하지 않게 그것을 그대로 신뢰하게 돼요.
그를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것은 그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는 것을 정말 기뻐하십니다. 그럼 아브라함처럼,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믿음입니까? 전혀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바라고 믿었잖아요. 전혀 믿을 수 없는 상황. 그런데도 이 아브라함은 어린아이같이 순전하게 그것을 바라고 믿어. 왜? 그는 정말 하나님 사랑했거든. 하나님 믿고 있거든요. 그 하나님의 이름이 얼마나 존귀한 이름인가를 알고 있거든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우리 하나님도 약속하십니다. 15절에 보니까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 호소할 때가 어디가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잖아요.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부르짖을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난 당할 때 우리 홀로 두지 않으세요. 우리 옆에 오셔서 우리 등을 두드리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됐을 때 우리를 고난에서 구원하시고 또 영화롭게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6절에는요, 우리가 만족할 만큼 장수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영원한 구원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다 무엇입니까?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요, 하나님 우리를 그의 품에 안으시는 거예요. 어미새가 날개를 새끼를 품는 것처럼, 우리 엄마가 아기를 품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를 품으셔서 우리가 늙어 죽을 때까지 우리를 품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서 죽음 뒤에 우리를 영원한 안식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이런 분이라는 것을 이 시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이 하나님 우리 믿읍시다. 신뢰합시다. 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조금 더 의심하지 말고 어린아이같이 붙듭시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를 쓴 시편 기자보다 더 깊은 믿음, 더 확고한 믿음 가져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 시인보다 이스라엘의 구약의 이스라엘의 신앙인들보다 훨씬 더 많은 믿음의 증거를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봐요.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이전에 믿음을 가졌던 사람이에요. 우리는 이미 일어난 일을 보고 믿음을 갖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로마서 8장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영원 전에 우리를 미리 아셨어요. 그리고 미리 아신 우리를 택하셨어요. 그리고 택하신 우리를 때가 되었을 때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분 앞에 나왔을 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우리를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그의 자녀로 삼으셔서 우리를 영화롭게 해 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의 영을, 성령을 우리의 보혜사로 보내주셔서 우리를 돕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약의 어떤 사람들보다도, 어떤 신앙의 위인들보다도 더 많은 믿음의 증거를 갖고 있고 더 분명한 언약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자, 그런데 왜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갖고 있지 못합니까? 오늘 우리가 다시금 우리의 믿음을 한번 돌아봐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신뢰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믿고 있습니까? 그분의 능력을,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자비하심을 정말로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혹시 성경에 간질병 걸린 아이의 아버지 있잖아요. 그 아버지와 같은 믿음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봐요. 마가복음 9장 22절에 보니까 그 아버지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할 수 있으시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이 사람은 예수님이 할 수 있다라고 믿지를 못해요. If you can, if you can, 당신이 할 수 있다면이에요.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기 쉽습니다. 과연 내가 당면하고 있는 이 큰 문제를 하나님 풀 수 있을까? 과연 기도가 답이 될 수 있을까? 과연 그가 도와주실까? 항상 이런 의구심과 모호함에 쌓여있고 두 마음을 품고 오가면서 불안해합니다. 자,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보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 앞에서 if you can이라는 말 하지 말라 이거. 그런 말 쓰는 거 아니다 이거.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믿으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연약함을 우리가 떨쳐버립시다. 그래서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부르짖은 그 아버지처럼 우리도 오늘 이 시편 기자와 같은 확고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요. 저는 이 시의 첫 번째 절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1절은 어떻게 보면 웅장한 서곡이면서 결론이에요. 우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1절에 보니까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요, 이렇게 우리를 말합니다. 여러분과 내가 지금 어디에 지금 살고 있는지, 어디에 거주하고 있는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부산에 살고 해운대 살고 수영구에 살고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가 지금 거하고 있는 것이 어딘지 아세요? 우리가 거하고 있는 것은 엘리온, 즉 가장 높으신 지존자의 보호 안에 우리가 거하고 있어요. 엘샤다이, 곧 능치 못함이 없으신 전능자의 그늘 아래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가 우리가 지금 몸담고 있는 거예요. 가장 높으신 지존자, 무엇이든지 능치 못함이 없으신 전능자의 보호 아래 우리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듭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면서 담대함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세상의 모든 풍파를 능히 헤치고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